오늘은 제2부 주제 2, 나는 무엇을 보아야 되는가. 주제 1에서는 뭐였냐면 나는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누리고 있느냐 그랬어요. 내가 얻은 거에 대해서 깊은 묵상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작은 것이 아닌데 대부분 성도들이나 사명자들이 뭔가 특별히 뭘 얻어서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그걸 제대로 누려야 되죠. 그래서 성도들을 깨워야 되고 많은 사명자를 깨워야 되는 거죠. 2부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이 전도자가 봐야 될 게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7강부터 쭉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10강까지가. 그러면 전도자는 무엇을 보아야 되느냐. 첫 번째 7강에 뭐라 했냐면 하나님은 영혼을 예비시키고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영혼을 예비해 놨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 예비해 놓고 하라는 거지. 예비하지 않고 하나님은 지금 그렇게 안 했어요. 그래서 서론에 나오죠. 올해 오해 중 가장 큰 오해는 전도에 대한 오해다. 전도는 하나님이 가장 관심 있는 일이며 은사의 일부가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갖춘 것이 구원이고, 그렇잖아요? 이미 구원을 완성시켜놨죠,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 그리스도 다 끝내놨어요. 그게 구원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건져내는 방법, 그 방법이 전도입니다. 지금 진정한 결단을 내린다면 하나님은 다음 선고를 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에 우리가 복음 들어야 될 사람에게 또 말해줘야 될 사람에게 분명하게 말을 해야, 메시지를 전해야 하나님 역사하는데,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 그 얘기거든요. 네가 만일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너를 시인할 것이고 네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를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분명히 복음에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분명히 복음을 정확히 말해줘야 되고, 복음으로 이렇게 문제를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복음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말해주는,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 하신 거예요. 네가 만일 나를 시인하지 않으면 나도 너를 시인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네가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너를 시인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시인한 만큼 나도 역사하겠다는 말이죠. 근데 복음 전하는 걸 주저주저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아, 이 복음 전하면 저 사람과의 관계가 이상해지면 어떻게 할까?
그 걱정할 거 없어요. 그건 하나님이 책임지게 되어 있고, 하나님이 지금은 영접을 안 해도, 지금은 믿지 않아도 언젠가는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믿게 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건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다. 전도는 모든 것과 영혼을 첫 번째 보니까 뭐냐면 전도는 모든 것과 영혼을 예비시킨 후에 부르시는 하나님의 최대 작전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를 다 했단 말이에요. 어디에 준비했느냐? 사도행전 첫 번째 보면 사도행전 2장 9절 11절에 보니까 바로 우리 주변에 15나라를 항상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사람을 준비했다는 말이에요. 사람을. 이걸 대부분 모른단 말이에요. 이 사도행전 2장 9절 11절에 벌써 세계 나가지도 않았는데 세계가 다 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포타미아, 유대, 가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리비아, 로마, 그레데, 아라비아. 심지어 아라비아에서까지 왔다고. 중동 지역에서 왔죠. 또 전도는 어디에 있었냐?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에 바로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어요. 앉은뱅이. 그 사람이 일어나면서 앉은뱅이가 걸으면서 예루살렘 전 성전 주변의 역사가 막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사도행전 6장 7절에도 그죠? 교회가 막 시험 들어서 어려움 당할 때 7명의 집사를 세웠는데 이게 큰 문이 돼버렸죠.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면 심지어는 어디다가 예배해놨냐면 교회를 핍박하는 자 속에서 예배해놨어요. 그래서 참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교회를 핍박했는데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라. 오직 그리스도가 있어야 될 이유를 발견한 거죠. 사도 바울이죠. 사도행전 16장 12절 15절 루디아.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데살로니가 지역의 야손. 로마서 16장에 보면 로마가 그렇게 핍박하는데도 로마를 살릴 수 있는 일꾼이 한 30여 명 나오잖아요. 항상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는 어떻게 되냐면 모든 사건을 활용했어요. 모든 사건을. 전도의 사건을 전도로 다 사용했어요. 또 사람을 다 활용한 거예요. 사람을. 또 장소를 활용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전도를 깨달으면 보는 눈이 완전 다른 거예요. 이 전도를 못 깨달았기 때문에 보는 눈이 닫혀져 가지고 문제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걸 못 보는 거예요.
전도는 두 번째 보니까 전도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알게 하는 길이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분명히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이 땅에 끝이 오는데 언제 오느냐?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된 후에 끝이 온다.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역사적 증언, 그죠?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마찬가지잖아요. 복음이 증거된 것, 그죠? 복음이 증거된 나라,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나라, 그죠? 복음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현장이 완전 달라요. 복음이 있을 때는 막 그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될 정도. 복음이 없어지니까 완전 흑암의 세력이잖아요. 우리 지역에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기독교 학교가 있어요. 그 지역에 기독교 단체에서 세운 학교들이 많다고요. 그런데 그 학교들이 기독교 이름만 걸지 복음이 없어요. 그래서 그 지역이 완전 우상화되고 슬럼화되어 있어요. 완전 사각지대예요. 교회가 복음 전하지 않으면 그 지역을 가보세요. 무당이 다 깃대 꽂고 앉았어요. 복음 전하는 교회 옆에요. 무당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역사적 증언이 있고요. 또 세 번째, 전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는 길이다. 그랬어요. 말씀을 체험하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목적, 요한복음 20장 21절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를 너를 보내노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뭐 쭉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31절에 같은 데 보면 말씀에 주신 목적이 뭐냐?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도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 사도행전 8장 26절 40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그 소리를 많이 하셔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데 딱 그 시간에, 그죠? 지금 자기 고향으로 데려가면서 그 사막지대에서 빌립을 만나자. 딱 성경을 보니까 네가 무슨 뭘 읽고 가냐 그래. 성경을 읽고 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얘기를 읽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양을 잡고 하는 것이. 빌립이 그걸 복음으로 설명하니까, 그죠? 주의 사자가 그들을 인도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또 하나님의 시야 속에 밝혀지는 성도의 영적인 눈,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게 하는 일을 하신다 그래서. 그래서 말씀을 체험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구나, 이런 체험이 일어나고, 두 번째는 주의 성령의 역사와 주의 천사의 인도가 되어지고, 성령께서 깨닫게, 우리를 깨닫게 하다. 이것 때문에 나를 세우셨고, 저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이런 가문 속에 살게 하셨구나. 이런 응답을 보게 되죠. 네 번째, 전도는 기도응답의 가장 올바른 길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런 기도 저런 기도 하지 마라 하냐, 뭘 달라는 기도 하지 마라 하냐, 그거 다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아는 걸 왜 달라고 합니까? 그죠? 너희는 뭘 기도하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 그 전도는 하나님 나라가 그 사람과 우리 현장에 임하는 거예요. 그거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5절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는데, 그죠? 거의 대부분 뭐냐? 뭐 달라는 거 별로 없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신앙 고백이죠. 앞부분은. 뒷부분도 마찬가지. 뭐 구하는 거 일용할 양식. 어떻게 뭐 하루 먹을 걸 구하라는 거죠. 그걸 뭘 맨날 며칠 싸놓고 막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 안 구해도 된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원인 이 복음이 딴 사람에게도 전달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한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전도는 하나님 주신 권능, 권세를 위임받아 나타내는 통로다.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보면 베드로가 정확히 그러잖아요. 내게 주신 금과 은은 내게 없는데 내게 주신 것이 있다. 그게 뭐냐? 예수 이름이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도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직접 내 이름으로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무슨 더러우신 말 해를 받지 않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하라. 예수님의 이름. 우리에게 위임받은 그 이름으로. 마태복음 28장 16절 20절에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에 있는 예수 이름으로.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 주신 권능을 위임받아 나타내는 통로가 된다. 여섯 번째, 전도는 하나님의 모든 예비된 복을 누리는 길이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에 예비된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40절 42절에도 보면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너희가 선지자를 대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대접하라면 선지자 일을 하면 선지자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네가 전도자 제자의 일을 하면 제자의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도 이러잖아. 나는 뭐 중직자도 아닌데, 나는 장로가 아닌데. 저건 장로님이 해야 될 일이지 내가 할 일입니까? 그러는데 안 그래요. 장로님이 안 하기 때문에 내가 장로 일을 하면 장로의 상을 받는 거예요. 저희 모친 우리 어머니가 늘 나만 이렇게 심부름을 시키더라고요. 이상하게. 내가 막내라서 그런지 몰라도 형님도 있고 누나도 있고 그런데 교회 일도 꼭 나보고 시켜. 우리 집의 일도 꼭 형이 할 건데 나를 시켜. 그 내가 막 따지잖아. 응? 형이 할 일이지 왜 나를 시키냐 했더니 우리 어머니가 뭐라고 했냐. 형이 해야 될 일인데 형이 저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네가 하라는 거예요. 우리 형님은 그러거든요. 뭐 옆에 뭐 누가 죽어도 상관없어. 자기 할 일만 해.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해. 그래서 뭐 머리는 좋아가지고 직장도 잘 다니고 그랬는데, 전대 직장 다니고 그랬는데, 그죠? 늘 그 얘기했어요. 형이 할 일인데 네가 하면 네가 응답 받는 거 아니냐. 교회 일도 마찬가지야. 내가 늘 그런 일 했다. 어? 우리 어머니 맨날 저거 뭐 내가 할 수 없어. 진짜로. 응? 뭐 40, 뭐 10년 된 뭐 이 통나무 이런 거 교회에서 옛날에는 나무로 지은 집 그런 걸 쓸어 놓으라는 거예요. 밥을 때 집사람들 떼도록. 근데요, 몇십 년 된 나무를 자른다는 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 그걸 어머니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 나무를. 그때 하루에 하나 잘라도 되니까 다 자르라는 거예요. 아니 집사님 잔뜩 하고 장로님 있는 계시는데 왜 내가 합니까? 우리 어머니가 한 말이 이 말이에요. 장로님들이 할 일인데 장로님들이 연세가 있어서 못하니까 네가 하면 장로님의 일을 네가 했기 때문에 네가 장로님의 상을 받지 않냐. 교회 안에 성도들이 잘못 깨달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직분이 있다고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응답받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요셉이 야곱이 착각한 게 그거예요. 형이 장자인데 나는 장자도 아닌데, 응? 그래서 형한테 장자권 올 것 같아서 뺏었단 말이에요. 그런 물질적인 개념, 수학적인 개념이 아니거든요.
요셉이, 야곱이 장자처럼 장자 응답 받으면, 장자라는 건 온 가족을 살릴 만큼 응답 받으라는 말이거든. 요셉이 그렇게 받았잖아. 요셉이 형들을 잔뜩 놔두고 자기가 가문을 살릴 만큼 응답 받았고, 그게 장자예요. 응답도 없는 게 무슨 장자입니까? 그게 거침돌이 되는 거지. 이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생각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부교역자들한테 훈련할 때 그러잖아요. 담임 목사라는 생각을 갖고 해봐라. 그러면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부교역자인데 뭐. 그러면 하나도 안 보여. 자기 것밖에 안 보여. 더 이상 안 보여요. 저는 그걸 너무너무 많이 본 거예요. 이 부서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조심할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자기 부서밖에 안 보여. 아니 얘들이 커서, 그죠? 어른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체를 같이 어우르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기 부서 애들만 똘똘 뭉쳐가지고 그 3년 4년 데리고 앉았다가 나중에 거기 우회로 올려버리면 그들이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게 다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 미리 큰 공동체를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왜 우리가 뭐 본부 행사에 참여합니까? 가봐야 우리 뭐 시골 사람들 별 대우도 못 받는데 그래도 가야 되는 거예요. 왜 전체 같이 흐름 속에, 응? 우리가 그걸 안 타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그런 습관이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에이, 우리는 가봐도 별별 없단데 해가면서 그렇게 바보를 만들면 안 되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 네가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가 안 해. 그래서 우리가 선지자의 일을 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전도자가 전도자의 일을 안 하니까 우리가 하니까 전도자의 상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60장 21절 22절에 그런 말씀했잖아요. 너무나 중요해요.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세 가지 나오잖아요. 영광을 나타낸다. 그래서 어떤 영광이냐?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그래요. 이게 하나님 주신 방법이죠. 그러면서 세 번째 뭐냐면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모든 걸 다 이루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생각이 여기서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서 전도해서 1000명 만들어란 말입니까? 그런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깨달아 버리면, 21절을 깨달아 버리면, 그죠? 우리가 복음을 깨달으면 그 한 사람이 1000명이 뭡니까? 인류도 살릴 수 있어요. 인류도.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약한 자가 약한 것 같은데 큰 강국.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강국이니까. 엄청나게. 그러면 모든 게 다 속히 이루어지겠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앙을. 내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오늘 이게 경쟁이 중요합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전도에 대한 오해, 신앙생활에 대한 오해를 너무 많이 한단 말이죠. 저는 우리 렘넌트들이 한 나라를 책임질 만큼 응답받는 인물, 한 교회를 세울 만큼 응답받는 인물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렘넌트 속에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어른들이 보면서 이 생각이 바뀌는 거죠. 너무 이 불신자 상태에 빠져나왔는데도 그 속에서 갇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전도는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고 우리에게 위임하신 거예요. 그 생각을 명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가지고 무엇을 봐야 되느냐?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기회가 정확하다면 정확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을 늘 시인하는 저희들 생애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